도시락에서 식사권을 드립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
청취자 노래자랑 오늘 일관왕 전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세 번째 참가자 전화 한번 받아봐야 되거든요. 이분은 또 어떤 분일까요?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디 사시는?
예, 무지 반갑습니다.
예, 저희도 무지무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디 사시는 누구십니까?
예, 부산에 사는 박귀옥입니다.
귀용님.
귀한 분이 오셨네요, 우리 귀용님.
어우,
아,
어서
이름에서
그렇습니까?
오세요. 네,
부티가 좔좔좔좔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우리 귀용님.
귀용님, 안 그래도 우리 귀용님 오늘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와우.
예, 문자로 뭐 귀용님 나오신다라는 그런
예,
오,
응원 문자를 좀 주변 지인분들이 보내신 것 같아요.
많이 알리셨나봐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어머나, 잘하셨어요.
우리 귀용님이 오늘 첫 참가시잖아요.
맞아요, 맞아.
예, 예.
혹시 저희 방송 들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한 두 달쯤 된 것 같아요.
2달 정도 되셨어요?
예, 예.
오, 2달 정도 이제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이 방송?
너무 재밌고, 아이고, 목소리가 너무 예뻤어요.
네.
아유, 항상 사실 또 칭찬해달라고 이렇게 여쭤본 건 아닌데 어머님도 칭찬하시면은 또 칭찬 또
예, 예.
그러게요.
받아야지.
아니, 근데 우리 귀용님께서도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신데요.
<laughs> 좋으시니까 노래 부르러 나오셨죠, 그쵸? 어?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네.
평소에도 귀용님 목소리 좋다는 말씀 꽤 들으시죠?
그러실 것 같아.
아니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요.
에이, 거짓말이요, 에이.
노래할 때는 또 달라지는 그런 목소리, 매력 있는 목소리.
예. 혹시 우리 기용님의 이 노래를 좀 주변 분들이 많이 들어보셨나요?
<laughs> 예, 조금, 예.
아, 조금요? 예.
예, 예.
그럼 들으시면은 이제 주변 반응이 어떠세요?
잘한다고 그냥 얘기는 해주시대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예.
그러실 것 같아요.
일단, 예, 또 이게 어머님이 사실 이제 본인이 직접 자기 자랑을 하는 게 쑥스러워요. 요즘 친구들이야 막 PR 시대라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묻지도 않아도 사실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시대 때는 또 이게 뭔가 겸손이 더 미덕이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요. 지금 이 채팅방에 계시는 성진아님, 와, 귀옥 언니다, 응원합니다 하셨는데 우리 귀옥 언니분이 얼마나 잘하시는지 채팅방에 딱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종이님 바로 올려주셨네요. 맞습니다.
오, 또 기대가 돼요.
잘하십니다. 오, 다들 알고 계세요.
종이님이 또 저희 방송을 꽤 오래 들으셨거든요.
네. 또 실력자시고.
지금은 그쵸? 저희의 또 애청자신데 기용님, 우리
네.
예, 예.
기용님하고도 이렇게 처음으로 뵀는데 저희가 오늘 사연으로 그런 사연을 받았었어요. 만약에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대피를 해야 된다. 대피 장소를 이제 가야 된다면 우리 기용님은 좀 어디로 피신하실 것 같아요?
어디로 해요?
네, 진짜 그런 문자가 뜬 거예요.
예.
지금 막 대피를 하셔야 된다고. 그럴 때는 기용님 같으면은 어디로 좀 이동을 하실까요?
저는 굴로 들어가고 싶은데. <laughs>
굴.
굴,
혹시 뭐 주변에 지나가다가 보신 굴이 좀 있으십니까?
아니, 생각으로 그냥.
생각으로.
예.
어딘가 좀 이렇게 숨어서 안전한 곳 생각하면,
땅속, 뭐 굴, 그쵸?
예, 안전한 곳.
땅굴 뭐 이런 느낌.
땅굴. 예. 옛날에는 진짜 굴 그런 데가 이제 종종 있었긴 했는데 요즘은 정말 뭐 지나가면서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평소에 생각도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더 드네요. 기용님 말씀 들으니까.
맞아요. 귀용님, 아까 저랑 리허설 같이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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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귀용님이 그때 이제 유선 전화랑 휴대전화 번갈아 가면서 좀 연습을 하셨는데
아, 그러셨구나.
예.
지금은 유선 전화가 아니라 휴대폰으로 연결되셨네요.
오, 그래요?
응.
예, 지금 저 세탁소 친구 집에 <laughs> 와 있습니다.
아, 친구 집으로 가셨어요.
예,
아, 그래서 휴대폰으로 연결하셨구나.
예.
그
유선 전화가 더 나으실 텐데 사실은.
예,
세탁소에는 없어요? 유선 전화가?
예, 예, 없습니다.
아, 그래요?
어.
혹시 그 장소를 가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아, <laughs> 남편 살짝 피해서 왔습니다.
아. <laughs> 아.
남편보다는 그래도 세탁소에 내 친구가 더 편한 거죠. 마음이 정서적으로. <laughs>
유선 전화보다는 이제 더 마음 편한 곳으로 이동하신 거네요.
그 유선 전화를 포기할 만큼
예.
그렇죠.
마음의 편함을 지금 찾으신 거잖아요.
예, 마음 편한 곳을 택했습니다.
예, 기용님, 그것도
네네.
예, 예.
오히려 지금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럼요.
예.
세탁소의 그 친구분은 언제적 친구신 거예요? 그러면 몇 년지기 친구가 되신 거예요?
한 5년 지기 친구입니다.
아, 그래요?
그냥 뭐 사장님으로 이렇게 만나셨다가 이제 더 친하게 되신 거예요?
예, 주위에서 같은 제 공장이 그 근처에 있기 때문에 같이 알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네.
예, 예.
뭐 이웃주민 느낌.
아, 옆에 같이 이렇게 장사하시고 가게 하시는 또 친구분이신데, 그런데도 이게 특히 좀 친해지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뭐 어떤 게 잘 맞으세요, 두 분은?
친구 그냥 마음이 잘 통하니까.
어떤 말을 하지 않아도 마음이 좀 편안한
그거면 됐죠. 그거면 됐죠.
예, 예, 예.
친구들 있긴 있어요, 진짜로.
네.
예, 마음이 잘 통하는 사람.
예. 네. 기용님, 최적의 장소를 찾으신 것 같고요.
예, 예.
일단 저희가 이제 노래 한번 가볼 텐데요.
예,
어떤 노래 부르실까요?
예. 그 현강님의 첫사랑 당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반주 드릴 테니까요. 잘 불러주세요.
예.
네, 현강의 첫사랑 당신, 박기용님 도전합니다.
첫사랑 당신은 너무나 아름다워요. 말 못해 떨리는 이 마음 어쩌면 좋아. 당신이 좋아요. 첫눈에 반했어요. 그대와 둘이서 달콤한 사랑 만들어 우리의 영원한 사랑을 위해 당신만 사랑할래요. 쏘짓는 당신은 너무나 아름다워요. 떨리는 내 마음 당신께 들켜버렸어. 내 곁에 있어줘서 당신께 고마워요. 그대와 둘이서 달콤한 사랑 만들어 우리의 영원한 사랑을 위해 당신만 사랑할래요. 당신이 좋아요. 첫눈에 반했어요. 그대와 둘이서 달콤한 사랑 만들어 우리의 영원한 사랑을 위해 당신만 사랑할래요. 우리의 영원한 사랑을 위해 당신만 사랑할래요.
네,
네, 잘 들었습니다.
귀용님의 첫사랑 당신이었습니다.
네, 목소리는 참 좋으신데 이게 역시 휴대전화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었습니다.
맞아요.